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팔월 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모든 분들 힘내시고요. 오늘은 소쿠리 하나 하고 총 십일 종 준비를 했습니다. 아, 일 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일 번에 환엽 중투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환엽중투고요. 두 촉입니다. 이 번에 무등사피입니다. 사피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총 다섯 촉입니다. 삼 번에는 아, 제가 직접 산채한 아주 화려한 서산반 개체고요. 아, 뒷대 남겨놨다가 신화 받은 상태인데 아주 아주 화려하게 올라오는 종자 서산반입니다. 종, 아, 종자목으로 아주 좋습니다. 사 번에는 산반호입니다. 산반호 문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신화에도 산반호 무늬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 삼 번, 사 번에 산반호 두 촉이고요. 오 번에는 황화소심입니다. 제가 직접 꽃을 집에서 피웠던 난초. 아, 어제도 한 분 판매를 했고요. 또 한 촉에 신화 한 대입니다. 아, 육 번에는 아주 예쁜 산반입니다. 산반무늬 아주 좋고요. 어, 제가 섬에서 직접 산채한 산반입니다. 세 촉이고요. 아주 아름다운 산반입니다. 아, 칠 번에는 이게 처음에 무광의 산반으로 산채했던 개체고요. 산반이 지금도 살짝 있기는 있습니다. 아, 뭐, 원촉은 무너지고요. 지금도 산반 무늬는 있, 있는데 산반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무광의 반성이 들어있어 가지고요. 나사지 들어있는 것처럼 완전 후육질의 난초입니다. 끝에가 산반이 살짝 남아있죠. 변이 아주 좋습니다. 장단엽성처럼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이것도 제가 직접 산채한 건데, 아, 산채 출발은 무너졌습니다. 아, 칠 번에 아, 무광의 단엽성 산반이 살짝 들어있습니다. 끝에 이렇게 산반이 살짝 들어있고요. 아, 장단이 같은 아, 무광의 산반입니다. 세 촉이고요. 팔 번에는 서반입니다. 아주 예쁜 서반이고요. 모쪽까지 서반무늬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두 촉이고요. 구 번에는 황서입니다. 아, 신화 올라올 때 아주 화려하게 아, 유달산 못지않게 올라오는 황서고요. 변도 아주 좋습니다. 무광에 아, 총 세 촉입니다. 아, 십 번에는 무명 홍화입니다. 제가 이것도 직접 집에서 어, 꽃을 피워서 판매했던 개체고요. 아, 한 촉 남겨놨다가 신화 지금 받은 상태고요. 홍화 색감 아주 좋습니다. 화형도 좋은 편이고요. 아, 이 소쿠리는 제가 오늘 산채한 건데 손님이 오셔서 잠깐 오셨다 가셔서 잠깐 산에 가서 캔 건데요. 아, 빳빳이 변입니다. 젓가락처럼 아주 빳빳한 변이고요. 아, 이거 이렇게 두 촉입니다. 두 촉. 아, 모촉은 아주 키가 아주 짧네요. 어, 이것도 산만성이 강한 빳빳이변입니다. 무광의 이렇게 빳빳이변 산채품이고요. 아, 이거, 이 개체들은 지금 키워볼 만한 종자라서 제가 지금 저렴하게 올려본 거고요. 이것도 아주 빳빳한 편입니다. 젓가락 같은 빳빳한 편이고요. 생강근 한쪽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산만성이 강한 잎변입니다. 완전 플라스틱 같은 잎변이고요. 아, 발전 많이 하는 개체같이 보여집니다. 이렇게 사종에다가 아, 이거는 아, 변이 아주 좋아서 무광의 변이 아주 좋아서 아, 캐온 거고요. 신화도 또 옆에 또 한 대 달려있네요. 달리는 게 아니라 생강은 따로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대주 세 촉짜리는 아, 이게 산반성이 약간 있습니다. 원래 산반성이 있는 아, 산반성이 끝에가 살짝 있, 있어서 캐온 거고요. 세 촉입니다. 꽃도 한번 보시고요. 아, 이거는 제가 서산반 밭에서 서를 캐왔는데, 아, 서산반 개체 같기도 한데 서산반이 또 서로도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것도 지금 서산반 밭에서 이렇게 캐온 거거든요. 근데 서입니다. 이 빳빳한 무광의 서고요. 약간 반물이 들어있는 듯한 서. 아, 이렇게 해서 어, 사 종, 오 종, 육 종, 칠 종, 팔 종입니다. 팔 종, 팔 종에 오만 원이고요. 아, 이거는 아, 다들 키워볼 만한 개체입니다. 이게 아, 대주는, 대주는 그냥 산반성이 약간 있어서 꽃도 한번 보시라고 해본 거고요. 이거는 서산반 밭에서 나왔던 아, 두가보고요. 나머지들은 아주 빳빳한 무광의 변들입니다. 내초. 아, 이거 한 소쿠리에 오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일 번에 환엽변입니다. 환엽의 중투고요. 아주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어, 제가 구입은 해왔지만, 어, 확실한 종자고요. 어, 구입하, 구입해온 사장님 확실한 분입니다. 이렇게 종자가 아주 좋았어요. 아, 지금 여름이라 가격이 이러죠. 여름이라 다들 저렴하게 이렇게 올리죠. 이게 십이만 원에 올렸습니다. 이렇게 종자, 우수 종자 뭐 환엽의 중투고요. 너무너무 예쁜 환엽의 중투입니다. 이 기회에 이렇게 저렴하게 들어가셔서 종자목 하시기 바라고요. 아, 일 번에 환엽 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십에서 영 점 팔, 십이만 원입니다. 삼 번에는 무등사피입니다. 아주 예쁜 종자 무등사피고요. 아, 다섯 촉이나 됩니다. 이렇게 다섯 촉에 이렇게 저렴하게 올렸고요. 무등사피 다섯 촉에 이 가격에 어디서 만날 수 없습니다. 아, 멋진 종자 무등사피고요.
이 번에 무등사피 다섯 촉입니다. 구에서 영 점 칠, 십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무등사피. 삼 번에는 서산반입니다. 제가 직접 산채에서 키웠던 난초고요. 소멸이 거의 안 된다고 봐야죠. 약 더딘 서산반이고요. 정말 화려하게 올라오는 개체입니다. 아, 이게 뒷대 한 대 남겨놨다가 지금도 서산반 무늬 화려하게 전면으로 잘 들어있죠. 아, 뒷대 하나 남겨놨다가 신화 받은 상태고요. 신화 정말 멋집니다. 이렇게 서산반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어, 화려한 서산반입니다. 십칠에서 영 점 육, 오만 원입니다. 예쁜 서산반, 완전히 화려한 전면 서산반입니다. 아, 육 번에는 삼 반, 사 번에는 삼 반 호입니다. 삼 반 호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잎장마다 삼 반 호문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신화에도 이렇게 잘 들어있고요. 사 번에 삼 반 호 두 촉이고요. 아, 잎장마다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어, 팔에서 십팔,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어, 삼 반 호입니다. 오 번에는 황화소심입니다. 제가 직접 집에서, 어, 개화를 해서 판매를 했던 개체고요. 뒷대에 당겨놓고, 어, 신화를 받은 상태입니다. 어제도 하나 판매를 했고요. 지금 제가 종자로 한 분 남겨놨습니다. 집에. 이렇게 황화소심 한쪽이 신화 한 대고요. 이십에서 영 점 팔, 오만 원입니다. 육 번에는, 어, 아주 멋진 삼 반입니다. 이게 세력받으면은 장단력 개체처럼 나오고요. 화려한 삼 반이고요. 어, 섬산채, 제가 직접 섬에서 산채한, 어, 삼 반입니다. 아주 예쁜 삼 반이고요. 세 촉입니다.
육 번에 아, 삼 반 세 촉이고요. 어, 칠에서 십오, 영 점 칠, 칠만 원입니다. 아주 예쁜 삼 반입니다. 칠 번에는 아주 멋진 종자고요. 아, 삼 반 무늬가 지금도 살짝 있습니다. 단엽변처럼 아주 멋진 종자고요. 아, 무광에 삼 반 무늬는 살짝 있고요. 아, 제가 서, 산에서 아, 단엽성이라고 삼 반을 아, 채취했는데요. 처음에는 삼 반 무늬가 잘 들어있었습니다. 근데 무너지고 나서 이렇게, 이렇게 끝에가 삼 반 무늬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이렇게 무광의 단엽변 같은 삼 반이고요. 아주 변이 아주 좋습니다. 삼 반 무늬 이렇게 들어있고요. 살짝 들어있습니다. 예, 단엽성 삼 반입니다. 변이 아주 후육질 아주 좋고요. 삼 반이 살짝 들어있는데, 아, 삼 반 무늬보다도, 어, 변이 아주 좋아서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아, 산채 쪽은 무너지고 이렇게. 칠 번에 어, 무광의 삼 반입니다. 아, 나사지가 약간 있는 듯 해 보이는 삼 반이고요. 세 촉입니다. 칠에서 구, 영 점 칠, 육만 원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직접 받아보시면은 아주 변이 좋습니다. 팔 번에는 서반입니다. 예쁜 서반이고요. 모촉에도 서반문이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신화에도 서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서반 두 촉입니다. 팔 번에 서반 두 촉이고요. 어, 팔에서 십칠, 영 점 육, 오만 원입니다. 구 번에는 황서입니다. 화려하게 올라오는 개체고요. 지금 소멸이 조금 많이 됐어도 아, 유달산 못지않게 좋은 황서입니다. 변도 좋고요. 변이 후육질로 단엽변처럼 아주 좋습니다. 황서 꽃 한번 보시고요. 아, 변으로 키워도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황서.
아주 예쁜 종자 황서입니다. 세 쪽이고요. 아, 칠에서 십일, 영 점 칠, 오만 원입니다. 아, 십 번에는 홍화입니다. 홍화 제가 직접 집에서 개화했던 홍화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홍화라기보다 적화 정도. 색감이 너무너무 좋고요. 진하게 화형도 좋은 편입니다. 꽃도 크고요. 어, 홍화 한쪽에 신화 두 대입니다. 총 세 쪽이죠. 어, 칠에서 십이, 영 점 오, 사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까 소개해드렸지만 이 키 큰 것은 산반성이 있는 난초고요. 아, 꽃도 한번 보시고, 어, 산반이 또 터져나올 수도 있으니까 무광에 약간 끝산반이 들어있는 개체 세 축입니다. 세 축이고, 아, 이 두 개는 서산반 밭에서 나왔던 건데요. 그냥 서로 지금 현재 나와 있습니다. 산채품이고요. 다 산채품이고, 아, 이거는 빳빳한 입변이라 신화 한번 받아볼만 해서 가져온 거고요. 아, 입엽성이 빳빳합니다. 그리고 이 네 개는 완전 빳빳이들이고요. 아, 그리고 산반성이 강한 것들 두 분 더 있습니다. 아주 변이 좋습니다. 그냥 재미로 키워보시다가, 아, 또 잎도 이 정도면 아주 젓가락 단엽처럼 입엽으로 다 서 있으면서 무광의 잎변들입니다. 빳빳한 개체들이에요. 이렇게 해서 한 소쿠리에 이게 팔 종 오만 원입니다. 아, 이거 두 개는 아, 서산반 밭에서 나왔던 개체고요. 이렇게 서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팔 종 오만 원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소개는 해드렸고요. 아, 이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의 환엽 중투입니다. 병가무늬 아주 좋고요.
아, 뿌리 여섯 가닥입니다. 이게 전진촉이고요. 전진의 전진촉입니다. 뿌리 여섯 가닥. 아, 전진촉이 거의 다 성장을 해버렸네요. 이렇게 뿌리 여섯 가닥이고요. 일 번에 환엽중투 십이만 원입니다. 두 촉입니다. 이 번에는 아, 무등사피입니다. 무등사피고요. 아, 다섯 촉입니다. 다섯 촉. 사피무늬 아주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뿌리는 아, 짧은 뿌리 포함 한 여덟 가닥 정도 됩니다. 무등사피 다섯 촉입니다. 아, 무등사피 십만 원이고요. 삼 번에는 아, 서산반입니다. 아주 화려한 개체 서산반이고요. 아, 모촉에도 이렇게 무늬가 소멸이 거의 안되고 이렇게 남아 있고요. 아, 신화가 아, 제가 철사걸이 엮어서 이렇게 심어놨었는데 뿌리도 잘 내렸네요. 신화의 뿌리 두 가닥 내리고요. 총 다섯 가닥 있습니다. 아, 뿌리는 괜찮고요. 아, 한 촉에 신화 한 대입니다. 서산반 아, 삼 번에 오만 원이고요. 사 번에는 아, 삼반 호입니다. 삼반 호고요. 아, 신화의 삼반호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모촉에도 삼반호 무늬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음, 삼반호 무늬 모촉에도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잎장마다 신화에도 삼반호 무늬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있고요. 아, 뿌리 신화의 새 뿌리도 잘 내렸고요. 뿌리가 두 가닥이나 잘 내렸습니다. 건강한 뿌리입니다. 아, 삼반호 사 번에 아, 두 쪽이고요. 육만 원이고요. 오 번에는 아, 황화소심입니다. 제가 직접 교화를 했던 난초고요. 신화가 또 달려있네요. 아, 뿌리는 네 가닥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가 두 가닥이고요. 뒷대에 두 가닥 있고 또 자마가 또 달려있네요. 어, 황화소심 두 촉에 자마 한 대고요. 오만 원입니다.
육 번에는 어, 섬산채 황산반입니다. 이 밭자리가 어, 전면 산반화로 나오는 밭자리인데 어, 섬에서 캔 겁니다. 제가 저 뒷대를 철사걸에 엮어놔서 심어놨던 건데 이렇게 잘 뿌리도 잘 내렸고요. 어, 멋진 종자 산반입니다. 어, 세력받으면은 장단역 개체로 가는 개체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육 번에 어, 산반, 화려한 산반 세 촉이고요. 칠만 원입니다. 칠 번에는 아주 멋진 종자고요. 어, 단엽 같은 산반입니다. 끝에 산반이 살짝 들어있고요. 어, 무광의 나사지 같이 보이는 어, 산반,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편도 좋고요. 어, 제가 이것도 직접 산채한 건데 아, 무너졌습니다. 무너진 거 외에 아, 분재한 거 없고요. 아주 멋진 종자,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칠 번에 아, 변산반이고요. 단엽성 산반입니다. 칠 번에 육만 원이고요. 팔 번에는 서반입니다. 화려한 서반. 서반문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어, 모쪽에도 이렇게 서반문이 잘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요. 어, 신화가 또 달려 있네요. 자마가 또 달려 있습니다. 뿌리 괜찮고요. 팔 번에 어, 서반 두 촉 오만 원입니다. 구 번에는 유달산 닮은 서반입니다. 아주 아, 서입니다. 서, 황서. 아주 멋진 종자고요. 아, 신화 올라올 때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황서로 화려하게. 지금 소멸이 조금 어느 정도 됐고요. 뿌리 채상입니다. 황서 세 촉이고요. 어, 황서 구 번에 오만 원입니다. 십 번에는 홍화고요. 무명 홍화입니다. 제가 직접 꽃을 피워서 판매를 했던 홍화고요. 아, 뒷대 종자 남겨놨다가 신화를 받은 상태입니다. 신화 두 촉 올라왔고요. 아, 홍화 세 촉에 사만 원입니다. 아, 그리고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거는 산반성이 살짝 끝에 산반이 물려있는 개체고요. 세 촉입니다. 세 촉이고 이거는 서 산반밭에서 나왔던 서고요. 서는 이쁩니다. 아, 요백색으로 선 아주 이쁘고요. 아, 이거는 두, 두 대, 두 대고 나머지들은 까닥지변들입니다. 완전 입엽성의 까닥지변이고요. 아, 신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까닥지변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여섯, 일곱, 총 여, 여덟 가보. 아, 이 소쿠리는 오만 원입니다. 아, 까닥지변들 하나하나 일일이 소개를 할 수가 없어서 그러는데 아주 좋습니다. 변이 하나만 보여드려 볼게요. 입엽성의 변이 아주 좋고요. 젓가락 단엽처럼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요. 무광의 입변입니다. 이렇게 까닥지 입변이 다섯 개 있습니다. 무광에 산반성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소쿠리는 오만 원입니다. 팔 종에 오만 원이고요. 아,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소개는 다 해드렸고요. 어, 내일 또, 어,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고요. 참 그리고, 어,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전화나 문자 주시고요. 전화 불편하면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댓글을 너무 늦게 확인을 하다 보니까 댓글은, 문자는 아, 띵띵띵 소리가 나서 볼 수가 있지만 댓글은 아무 저기가 없으니까, 제가 요즘은 산행을 다니거든요. 산행을 아침으로 다녀서 잘 못, 못 봅니다. 문, 저기 문자는 볼 수가 있지만 댓글은 잘 못 보니까 댓글은 좀 늦습니다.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전화나 문자 꼭 주시고요. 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어, 날씨가 너무너무 덥습니다. 더워도 아, 이제 여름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말복 지나면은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 좀 선선해지니까 조금만 견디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다시 아침 열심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